민주당 안규백 전략공관위원장은 오전 서울 여의도 민주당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7개의 선거구를 전략선거구로 지정하고 4곳의 선거구 후보자를 추천했고 8곳의 선거구는 경선을 치르는 방향으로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언론에 많이 보도되고 있는 것이 추미애 전 장관은 하남갑에, 하남을에는 백범 김구 증손자인 김용만을, 안산병에는 박해철 위원장을 총선 후보로 정했습니다. 불출마 선언한 이탄희의 지역구인 경기 용인정에서는 앞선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언주와 이현욱, 박성민 이렇게 3자 경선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과 김용만 김구 증손자가 하남 지역의 후보로 확정이 되면서 기존 출마를 밝혔던 문정부 대변인 출신인 박경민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 지역을 보면 하남 지역은 지난 총선 때는 민주당이 국힘당을 이겨 최종윤 의원이 당선이 된 곳으로 추미애 전 장관에게는 그리 큰 험지는 아닙니다. 작년 10월 여주에서도 민주당이 특히나 47.1%, 국힘당이 32.2%가 나왔습니다. 앞서 안규백 위원장이 험지라고 발언은 했지만 그리 겁낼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추다르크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중도층까지 부드럽게 품는 전략을 잘 짜면은 충분히 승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미애 전 장관의 경쟁자로서는 국힘당 이용 의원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용 의원은 대통령 선거 후보 시절 윤의 수행비서를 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전남 순천 광양 곡성구례갑 선거구 경선 후보로는 김문수와 손훈무 간 2인 경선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현역 소병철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함에 따라 각축전을 벌였던 신성식 후보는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오늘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3.1절을 맞이하여 국민 여러분께 인사말을 드리며 호소를 하는데 관련된 요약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고 또 얼마 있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명운을 가르는 총선이 있습니다. 2년도 되지 않은 이 짧은 시간에 얼마나 대한민국이 과거로 후퇴했는지 퇴행했는지 우리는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퇴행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퇴행을 멈추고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길을 우리 국민들께서 함께 열어주십시오. 여기 새롭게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출발하고 그리고 미래를 만들어 나갈 새로운 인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보시는 것처럼 뛰어나고 힘 있는 인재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3.1절 잃었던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피를 흘렸던 그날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먼 과거의 일이 아니라 여전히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좌절하지 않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나라, 활력 있는 나라 꼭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편 국힘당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민주당에서 탈당한 김영주를 만나 회동을 한다고 합니다. 앞서 민주당에서 탈당한 이상민이가 국힘당으로 입당한 것처럼 똑같은 되풀이쇼를 하려는 듯해 보이는데 사람들이 큰 관심이나 가질까요? 만약 김영주가 국힘당 영등포갑으로 나온들 민주당은 채현일 후보가 있기 때문에 그리 큰 걱정이 안 됩니다. 최 후보는 구청장 시절 50년간 지속이 되었던 영등포구역 불법 노점상 일대를 물리적 충돌 없이 없애버린 사람입니다. 김영주 역시 만약 자신감이 있었으면 하위 20%를 통보를 받았어도 본인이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이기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니 탈당한 것입니다. 한편 민주당 성동구갑 예비후보가 전현희 전 위원장으로 확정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자신의 SNS에 오늘 3.1절을 맞이하여 글을 올렸는데 왼쪽 맨 아래를 보면 국회의원 예비후보라고 아직도 써놓고 있습니다. 특히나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는 홍영표 의원의 컷오프가 정무적으로 부적절하다라고 계속적으로 언론에 나와 공관위를 비판하고 있는데 그럴 시간에 임종석이나 자제시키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익표도 요새 욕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자신의 SNS 댓글을 닫아버렸습니다. 한편 공관위는 오전 후속으로 오후에 추가 발표를 했는데 정동영과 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의 경선을 각각 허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성호와 김병기, 한병도와 김윤덕, 그리고 이인영 의원이 각각 단수 공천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해철 의원은 양문석 전 지역위원장과 경선을 붙게 되었습니다. 전해철 의원은 최근 하위 20%를 통보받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페널티를 그냥 끌어안고 경선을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여조를 보면 전 의원이 많이 긴장을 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조만간 결과가 나오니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끝으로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